자, 시작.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요한일서 2장 25절 말씀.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약속하신 하나님 약속에 대해서 우리 말씀드렸죠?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 그랬어. 그치? 그래서 오늘 제목은 다 같이 해봅시다. 약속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이야. 약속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우리 지난주에 약속하셨다. 무엇을 약속했냐? 우리의 약속은 누구와의 약속이야? 선생님과의 약속 아니고, 친구와의 약속 아니고, 누구와의 약속이라 그랬어? 하나님. 어떤 하나님? 왕으로 오신다고 하신 그 왕과의 약속이라 그랬어요. 왕의 약속을 받은 사람, 약속. 어떤 약속? 왕의 약속. 왕의 약속을 받은 사람. 자, 어디 보자. 여기 중에도 왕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 있나 없나 보자. 증거가 있어. 왕의 약속을 진짜 받았는지. 왕이 누구야? 얘들아, 왕이 누구예요? 왕이 누구야? 트럼프야? 아니지. 왕이 누구야? 하나님이 보내신 분. 누구로 하나님이 왕으로 딱 세워가지고 보내신 분이 있다 그랬어. 그 이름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무릎이 꿇는 이름, 그 이름이 누구라 그랬어요? 누구야? 어? 예수님 맞았어. 예수님이 왕이시라 그랬잖아. 이 왕이 주신 약속을 나도 가졌어요 하는 사람. 약속 받은 사람. 재호 혼자야? 오, 재호 스티커 한 장 줘야겠네. 예수님이 주신 이 왕의 약속을 가졌대. 니네는 안 가졌어요?
가졌어요.
가졌어요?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잘 모르겠는데 약속이 뭐더라? 우리 지난주에 말씀 받았어요. 그 약속이 뭐냐? 어떤 약속이냐? 하면 어떤 약속이냐? 처음 약속 잘 봐봐. 내가 그 약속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한번 잘 들어봐. 어머, 여기 가진 사람도 있어. 못 가진 사람도 있긴 할걸. 자, 봐봐. 어떤 약속을 왕이신 예수님이 어떤 약속을 해주셨냐면, 어떤 약속이냐면 첫 번째, 구원해줄게. 죄에서부터 너를 건져줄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자, 구원. 이 하나님의 약속 나 가졌어요? 못 가졌어요? 여러분, 이 구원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러면 이 왕께서 해주신 약속 가졌네? 약속 가진 거 맞아요? 맞죠? 뭐 해서 받았어요? 에? 뭐 해서 이 구원의 약속을 받았어요? 구원대로? 약속대로 구원을 뭐 해서 받았어요? 첫 번째, 일해서 받았어요. 일 많이 해가지고 구원의 약속대로 구원 받았어요? 여러분? 아니야. 그러면 1등 해가지고 받았어요. 맞아요? 달리기 1등 해가지고 수학 문제 많이 팔아가지고 풀어서 받았어요? 아니죠? 아니야. 그러면 뭐 해서 구원 받아요, 우리? 구원 어떻게 받아요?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 받는다 그랬지? 그 하나님의 약속이잖아. 왕이 주신 약속, 예수님의 약속, 구원 받으려면 얘들아 내가 구원해줄게. 그거 하려면 이거 가지면 돼. 그게 뭐였어요? 뭐예요 그게?
믿음.
어? 맞았어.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을 가지면 약속하신 이 예수님을 믿으면 돼. 예수님의 약속을 믿으면 그러면 구원받는데, 구원의 약속을 믿는 사람, 그런 사람은 구원을 가진 사람이 되는 거야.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을 보고 뭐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믿음.
구원을 받은 사람. 나는 구원받았어요 하는 사람. 그 사람을 뭐라고 부르느냐? 하나님의 자녀예요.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
어? 그러면 나네? 어? 미나네. 하나님의 자녀래. 어? 유진아 너잖아, 그치? 하나님의 자녀래. 하나님의 보내신 예수, 왕이신 예수님의 약속, 첫 번째 약속, 이 구원을 가진 사람, 이 사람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거. 이게 바로 증거예요. 내가 약속을 가졌나 안 가졌나? 하나님의 약속 여러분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가졌어요.
가졌어요. 하나님의 약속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가졌어요.
가졌어요. 맞죠? 가진 거 맞죠? 가졌어. 재훈아 안 가졌어? 가졌지요? 맞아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면 약속을 가진 거예요. 두 번째, 또 어떤 약속이냐? 구원의 약속이라는 것은 구원받았는데 이 구원으로 예수님이 구원받은 사람이라면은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구원의 약속을 가진 사람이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나의 왕이 되시는 거, 이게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에게 지금은 누가 여러분의 왕이에요?
하나님.
지금 누가 여러분의 왕이야?
예수님.
1번 신경질이요. 2번 고집이요. 씩씩씩. 3번 배고파요. 누가 왕이야? 아, 짜증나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이래갖고 아무것도 안 해. 그게 시키는 대로 하는 거. 아, 나 기분 나빠요. 그럼 기분 나쁜 게 왕이야. 나 기분 너무 좋아요. 나 놀고 싶어요. 그러면 그 기분 좋은 게 왕이야. 아니, 예수님이 왕이에요 하는 사람은 귀가 쫑긋하겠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겠죠? 자 보자. 여러분의 지금 왕은 누구예요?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 나의 왕 맞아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왕이신 이 예수님이 주신 약속을 가진 사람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왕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친구가 내 왕이에요. 어떤 사람은 장난감이 과자가 내 왕이에요. 어떤 사람은 내 기분이 왕이에요. 어떤 사람은 내 짜증났다고요. 내 신경질이 왕이에요. 그래가지고 신경질이 시키는 대로 짜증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거는 어이 구원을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약속은 예수님이 주신 이 약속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이 내 왕이 되기도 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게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에요. 또 하나의 약속을 주셨다 그랬죠? 약속 1번, 그 다음에 약속 3번, 약속 3번이란다. 2번, 두 번째 약속이 있다 그랬어요. 그 어떤 약속이야? 얘들아, 얘들아, 너의 왕이신 그분이 이제 세상의 왕으로 갈게. 세상의 왕으로, 온 세상의 왕으로 다시 갈게. 이 약속이에요. 나의 왕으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이분이 온 세상의 왕으로, 심판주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으로 오시겠대. 그게 예수님의 왕이신, 나의 왕이신 그 예수님이 온 세상의 왕으로 다시 오신다는 것이 바로 주님의 약속이에요. 이 약속을 가진 사람, 온 세상의 왕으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예수님, 그 약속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사는 줄 알아요? 구원의 약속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요. 그죠? 왕이신 예수님이 나의 왕이에요. 그쵸? 그렇게 구원의 약속을 받았어요. 그런데 두 번째 약속, 세상의 왕으로 오신다는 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 약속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사는 줄 알아요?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이 어떻게 사냐? 어떻게 사냐면 순종해요. 순종하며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예, 이렇게 살아가요. 그게 바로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으로, 세상의 왕으로, 나의 왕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대. 미나 니네 왕이, 너의 왕이 온 세상의 왕이 되어 주시려고 다시 오신대. 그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두고 봐, 두고 봐. 나의 왕이 드디어 너를 괴롭힐 거야. 이렇게 살까? 그렇지 않죠. 나의 왕이, 날 구원하신 왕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실 거야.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께 더 순종하며 살아요. 다시 오신다 그랬으니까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며 그렇게 살아요. 또 교만하게 흥! 왜? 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아주 아주 순종하는 사람은 겸손해져요. 예수님의 말씀에 네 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뚝딱뚝딱 배를 만드는 노아도 순종하는 사람이었죠? 노아가 어떻게 했을까? 배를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배를 지으면서 야! 니들은 그것도 몰라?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막 잘난 척하면서 막 이랬을 것 같아요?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여보게 자네도 내 친구야. 너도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들어야 돼. 약속을 지켜야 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면서 약속의 말씀을 전해주면서 겸손하게 순종하는 사람이 됐어요. 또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우리 그렇게 찬양했죠? 그 아브라함도 순종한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순종하며 겸손하게 살아갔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왕이신 분의 약속을 붙잡는 사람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은 두 번째, 예수님을 세상에 다시 오실 세상의 왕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은 증거가 뭐냐? 순종해요. 그렇게 하는 사람은 겸손하게 살아가요. 또 이렇게 하는 사람, 이렇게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세 번째, 이 사실을 왕께서 다시 오신대. 그때 되면 심판하실 거야. 죄와 의를 나누고 염소 비슷하지만 양과 염소를 나누고 그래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지게 돼. 이제 그때 되면 기회가 없어. 그 전까지 다시 왕이신 예수님께 와야 돼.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바로 세상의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약속을 다 받았다 그랬잖아. 그런데 세상에 있잖아. 이런 사람도 있어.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도 있어.
약속 거절한 사람. 에? 거절한 사람도 있어요? 있어. 하나님의 약속을 거절해. No! 이렇게 하면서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거절할까? 왜? 왜 거절할까? 알려줘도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어요. 모든 무릎이 꿇을 만한 이름이에요. 이렇게 알려줘도 야, 싫어! 막 이래. 왜 그럴까? 왜 거절할까? 거절하는 사람은 왜냐? 안 믿어져. 안 믿어져. 아이, 웃기네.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안 믿어져. 그래서 막 거절해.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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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그런 게 어딨어. 그런데 이렇게 안 믿어지는 사람 속에는 왜 안 믿어질까? 다른 왕이 있거든. 다른 왕이 있어요. 다른 왕. 어떤 다른 왕? 어떤 다른 왕이냐? 아, 내가 이렇게 빌면 날 들어주는 할아버지가 따로 있어. 내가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노란 종이에 베개에다가 밑에 깔고 자면은 그러면 우리에게 건강하게 만들어준대. 이러면서 다른 왕을 섬기는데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 우상이라고 말하는 거야. 귀신을 섬기고 점괘를 점을 치고 점괘에 따라서 살아가고 부적을 붙이고 이렇게 하는 거, 이게 바로 다른 왕이 돼 있어요. 또 왜 다른 왕, 어떤 다른 왕이 있느냐? 다른 왕, 내가 왕이야. 나는 내 고집대로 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고집이 자기의 왕 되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이래서 다른 왕을 섬기고, 또 어떤 사람은 아까 얘기했지. 내 기분, 나 기분이 상했어. 아, 나는 지금 그럴 기분이 아니야. 그럴 상황이 아니야. 이런 사람, 이런 것도 자기의 왕이 되어, 다른 왕이 있으면 안 믿어요. 나는 돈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어. 하나님 필요 없어. 왕 필요 없어. 이렇게 하면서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안 믿어. 아이, 웃기고 있네 하면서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들이에요. 왜 약속을 거절하느냐? 다른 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쵸? 자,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다른 왕.
다른 왕.
옳지, 옳지. 재훈이만 대답을 했네. 재훈이 스티커 한 장 주겠어요. 다 같이 합니다. 다른 왕.
다른 왕.
다른 왕을, 여러분 다른 왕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나의 왕이에요.
여러분의 왕은 누구예요? 예수님 맞죠? 아멘이죠? 아멘이에요. 야, 그런데 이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들은 다른 왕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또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들은 왜 거절을 할까? 다른 왕이 있어서. 또 하나는 교만해요. 교만해. 내가 제일 잘 나가 하고 있는 거야. 교만해. 다른 왕에게는 막 비굴하게 굴면서 교만해. 아, 예수님이나 아, 예수님을 전하는 너 다 나보다 아래래. 아, 뭐 하찮아 보이는데, 아, 까불고 있네. 아, 웃기지도 않는다. 야. 상대방이 이런 예수님이나 예수님을 전하는 너나 내가 너보다 훨씬 낫거든. 내가 너보다 부자고 내가 너보다 공부도 더 많이 했고 내가 너보다 잘하는 거 더 많거든. 이렇게 말씀이 아니라 말씀보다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사람이 바로 교만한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 교만하기 때문에 다른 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거절하는 거예요. 아, 싫어. 아, 몰라 몰라. 아, 이렇게. 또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은 왜 거절하느냐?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다른 왕이 있기도 하고 교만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욕심이 많아요. 욕심을 포기하지 못해. 옛날에 예수님이 계실 때도 예수님에게 부자 청년이 갔어. 부자 청년이 가서 예수님께 여쭤봤어. 예수님, 그러면 거듭나려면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지 돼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그 청년에게 말씀하셨어. 너 가지고 있는 거 다른 사람에게 다 나누어 주고 그런 다음에 다시 내게 와라. 그러면 구원받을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씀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부자였어요. 부자 청년이었는데 내가 가진 거 아무도, 내 가진 거 다른 사람 나눠주라고? 어휴, 진짜 별일이야. 나 그러면 나 손해 날 텐데. 이래가지고 가가지고 쓸쓸히 돌아가서 다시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사람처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포기하지 못하니까 내가 손해낼 것 같아. 예수님 쫓다가는 손해볼 것 같아. 예수님을 믿다가는 불이익 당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예수님, 얘들아 물어볼게. 예수님을 믿으면 내가 손해가 날까? 손해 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돈으로 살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건데, 그지? 자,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이걸 약속해 주신다는데 고작 나 손해 날까봐, 고작 어우, 이 과자를 내가 뺏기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것보다 내가 훨씬 더 많이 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으악 하고 울잖아. 이거 뺏긴다고, 그지? 그렇게 하는 사람처럼 예수님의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 내 거 뺏길까봐, 나 손해 날까봐, 아, 내 거 포기하기 싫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거절하는 이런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거절하면 그 거절한 결과는 어떤 결과가 올까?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거절했어. 구원의 약속 거절. 아니, 구원은 무슨 구원이야. 다시 오실 거래. 세상의 왕으로 오신대. 아이, 거절, 거절. 아이, 거절했어. 그럼 어떤 결과가 올까? 그 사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유, 못 받잖아. 그치? 어떤 결과가? 첫 번째, 구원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구원은 정반대로 가는 거지. 그치? 구원받을 수 없어요. 구원받지 못하면서 어떤 삶을 살까? 순종하며 살래요. 이렇게 순종하면서 살 수 있을까? 아니죠. 정반대로 살아요. 불순종이라고 말해요. 불순종. 자, 따라해보세요. 불순종.
불순종.
이리 와. 그러면 싫은데요. 저쪽에 앉아. 아, 나 이쪽에 앉을 건데요. 이러는 거. 불순종의 시작이야. 아, 그게 무슨, 아니, 그것부터 시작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순종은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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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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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는 거, 그게 바로 아멘 하는 거예요. 그게 순종의 시작이에요. 우리 입술에서부터, 여러분의 입술에서부터 아주 작은 것서부터 첫째 줄에 앉아, 둘째 줄에 앉아, 이것서부터 네 할 수 있을 때 그게 순종의 시작인 거예요. 작은 걸 안 하는데 큰 걸 어떻게 하겠어. 보이는 선생님 말도 안 듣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듣겠어. 그치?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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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래요. 순종하며 살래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거절하는 사람은 순종이 아니라 반대 거, 불순종을 하면서 사는 거예요. 이 약속을 받은 사람은 순종하며 산다고 그랬죠? 반대로 그 약속을 거절한 사람은 불순종하며, 아, 싫어요. 아, 나중에요. 아니요. 그쪽 말고 이쪽이요. 아니, 이거 말고 저거요. 아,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불순종할 뿐만 아니라 감사, 겸손하게 살아가느냐? 겸손하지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아주 아주 이런 사람은 교만해서 거절한다 그랬죠? 아주 교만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아주 업신여기면서 살아요. 업신여겨. 내가 좋아하는 친구에게는 막 잘해주는데 조금 쟤, 좀 이상한 것 같아. 야, 쟤랑 놀지 말자. 막 이러면서 업신여겨. 업신여긴다고 하는 뜻은 막 친구를 왕따시키기도 하고 막 쟤랑 놀지 말자 막 이러면서 편가르기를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쟤 있잖아, 저렇게 하잖아. 막 이러면서 친구 뒤에서 막 흉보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그 친구를 업신여긴다고도 이야기하는 거야. 업신여긴다. 그 말이 어려울려나? 그런데 어쨌든 교만한 사람들이 그런 짓 하는 거예요. 친구를 왕따시키고 따돌림시키고 그 다음에 뒤에서 쑥덕쑥덕 흉보고 이렇게 하는 거, 이거 교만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놀면서 학원에서 잘 생각해봐요. 아, 친구한테 내가 야, 쟤랑 놀지 말자 우리 막 이렇게 한 적이 있다. 그거 당장 그만둬야 돼. 알겠어요? 당장 그만두고 예수님께 잘못했어요. 이제 절대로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렇게 회개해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싹 씻어주세요. 아, 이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 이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은 그렇게 못하며 교만하게 친구랑도 아주 불합리하게 이렇게 살아가요. 그런 사람이 사람들한테 교만하게 살아가고 불순종할 뿐만 아니라 욕심을 포기 못한 사람은 감사가 없어요. 감사한 게 아니라 겸손하지도 않죠? 그런 사람은 입에 불평이 많아. 이거 왜 이렇게 해요? 아, 저건 왜 저렇게 했어요? 아, 이거 왜 안 돼요? 아, 저건 왜 안 돼요? 아, 이렇게 불평해요. 이렇게. 여러분만 할 때 불평하잖아? 청년이 돼서도 불평해요. 청년 때 불평하잖아? 나이 들어 할아버지 돼서도 불평해요. 선생님이 있잖아. 청년 때 20살 막 이렇게 될 때 우리 교회에 어떤 오빠들이 있었어. 그 오빠들이 나보다 3살 많은 오빠도 있었고 5살 많은 오빠도 있었어. 8살 많은 오빠도 있었어. 그런데 그 사람들마다 3살, 5살, 8살 많은 사람들이 셋이서 같이 놀았어. 그 사람들이 어떤 특징이 있냐? 항상 툴툴거려. 항상 아유 목사님 왜 그건 그렇게 하고, 아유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하고, 맨날 그런 소리 하면서 같이 놀러 다녔어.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지금은 나처럼 할아버지 다 됐을 거 아니야. 나이가 많이 들었잖아. 그지? 장가도 가고 애기도 낳고 이러더니 막 애들이 커서 이제 할아버지 됐거든. 지금도 똑같이 살아. 지금도 툴툴툴툴툴 하면서 불행한 일이야. 그치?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왜? 그 속에 약속을 거절하는 마음이 있죠? 뭐가? 안 믿어지는 다른 왕이 있거나 교만하거나 욕심이 많아서 포기하지 못하거나, 그러니까 자기 욕심대로 안 된다고 자기 뜻대로 안 된다고 툴툴툴툴툴툴 하는 그런 불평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 아 나는 겸손해요. 아 나는 구원받았어요. 근데 불평만 할 뿐이에요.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그런 거 있을까? 마귀에게 빼앗겨요. 마귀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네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들이 있다면 마귀에게 구원받았는데 그지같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지옥 백성같이 이렇게 살게 하는 거야. 여러분 그렇게 하고 싶어요? 마귀에게 내어줄래요? 그래서는 안 되잖아. 그쵸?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약속을 거절한 사람이 아니라, 자, 나는 나는 여러분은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까? 우리는 약속을 가진 사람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이 나의 왕으로 이렇게 삼고 살아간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감사하며 겸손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요. 약속을 거절한 사람은 반대로 살아간다 그랬죠? 순종하는 게 아니라 불순종하며 구원 없어. 구원도 없어. 지옥의 백성으로 살아. 그런데 그러면 나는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부터 어떻게 할까요? 구원받은 여러분은 이제부터 어떻게 하냐면 이 약속을 가졌으니까 이 약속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을 이 오실 세상의 왕으로 다시 오실 왕을 기다리며 사는 거예요. 기다려요. 다시 오신다고 하신 나의 왕 다시 오셨을 때는 이렇게 만날 수 있어요. 지금 나의 왕이 되어서 내 마음에 계신 그분은 나의 왕이지만 이렇게 볼 수 없잖아. 그치? 이렇게 볼 수 없잖아. 그치? 그런데 세상에 다시 오시는 세상의 왕 예수님은 우와! 이렇게 만날 수 있어. 어디 보자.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다시 오실 왕을 기다리는 거예요. 다 같이 해봅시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아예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다려요. 옳지. 예수님을 기다려요. 왕을 기다리는데 어떻게 하냐? 왕이 언제 올지 알아요, 몰라요? 언제 올지 몰라. 언제 올지. 내가 뭐 하고 있을 때 올지 모른단 말이야. 기다리는 준비를 해야 돼요. 오실 것을 언제든지 오시도록 준비를 해야 돼요. 준비. 내가 막 싸우고 있을 때, 내가 막 울고 있을 때, 내가 막 잠자고 있을 때, 이럴 때 오실지도 몰라. 내가 막 오늘은, 나 오늘은 찬양 안 해. 나 오늘은 기분 나빠. 오늘은 나 잠잘 거야. 어떨 때 예수님이 오실지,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몰라. 그지? 언제든지 예수님이 오시도록 준비하고 기다리는 이런 여러분들이 다 되어져야 해요. 내가 밤에 잘 때 오실지 아침에 오실지, 그지? 아무도 몰라. 그치? 그래서 그러나 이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고 기다리며 만났을 때, 아! 이렇게 만났을 때 예수님! 이렇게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는 그런 여러분 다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사람 아멘. 아멘. 아멘.